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안녕하세요. 지존마스터입니다. 자, 제 작업 테이블에 새로운 친구가 와 있습니다. 제가 협찬받게 된 프로코코라는 hair roll 브러쉬입니다. 가장 진화하고 업그레이드 된 아주 멋진 제품입니다. 많이 애용해 주십시오. 특히 upstyle 작업하기 전에 드라이할 때 엉키지 않고 아주 좋습니다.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매월 열 분씩 제 영상에 구독, 좋아요, 댓글 달아주신 분에 한해서 열 분을 추첨해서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댓글 다실 때 꼭 연락처를 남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작품을 직접 분석하고 커팅해 보겠습니다. blocking은 오 등분 sectioning을 했습니다. 센터, top, medium point에 직사각형으로 한 등분, 그 다음에 ear to ear 한 등분, 두 등분 해서 세 등분, 센터 파트 해서 정중선으로 네 등분, 다섯 등분 해서 총 다섯 등분으로 이런 식으로 blocking을 했습니다. 이 작품은 그렇게 어려운 작품이 아닙니다. 이 작품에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일부에서 설명드렸듯이 인테리어, 전대각 parting에서 직각 분배로 센터 top medium point의 고정 디자인 커트했을 경우에 후대각의 무게선이 나온다는 것을 표현하면 되는 겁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Nape point 십육 센티미터. 수평의 형태선이기 때문에 side corner point는 십육 플러스 팔 하면 이십사 센티미터가 나와야 됩니다. 최소한 이십사 센티미터, 이십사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side corner point 센티미터가 나오면 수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커트 기법은 razor arcing입니다. Razor arcing을 하라는 이유는 앞마름을 표현하기 위해서 razor arcing을 하는 거겠죠. Solid 커팅할 때는, solid 형태선을 커팅할 때는 머리 위치가 상당히 중요하겠죠. 너무 숙이거나 그러면 앞이 짧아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꼭 유념해야 됩니다. 자, arcing은 살짝 호를 그리듯이 스트로크를 이용해서 탁 잡아당겨 주시면 됩니다. 위쪽으로 호를 그리듯이 위쪽으로 커팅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볼까요? 십육 좋습니다. 레저는 parting을 또 너무 많이 하면 자르기가 힘드니까, 아, 레저 커팅을 할 때는 좀 적당히 parting을 해야 되겠죠. 너무 두껍지 않게 해야 되겠죠. 그리고 레저 커팅을 할 때는 물도 어느 정도 충분히 도포를 해줘야, 해줘야 됩니다. arcing 기법으로 짧아지지 않게끔 살짝 nape point 쪽으로, nape side에서는, nape side에서는 side base를 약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사이드로 갈수록 머리 위치를 수평으로 해줘야 되겠죠? 교재에서는 top point까지 진행하라고 했는데, 그렇지만 굳이 거기까지 갈 필요 없고 golden back medium point 정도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위에 인테리어 부분은 전환 레이어링을 해서 자를 거기 때문에 굳이 그 부분까지 arcing으로 갈 필요는 없습니다. 자, 위로 갈수록 약간 머리 위치를 세워주겠습니다. 계속 밑으로 하면 짧아집니다. 그리고 조금 side base 짧아지지 않게 하겠습니다. 이런 거 하나하나가 되게 중요하죠. Solid이기 때문에 자연각 그대로 커팅하면 되겠습니다. 미세하게 약간 nape point 쪽으로 side base를 살짝 해주면 더 이쁜 형태선이 나오겠죠. 그렇다고 전대각 라인은 아닙니다. 자, 한 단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solid로 커트하고 옆부분, 옆부분, exterior 부분까지, 사이드 exterior 부분까지 solid로 커트하겠습니다. 옆에 가이드라인을 가지고 와서 옆에 몇 센치가 돼야 된다고 그랬죠? 뒤가 십, nape point가 십육 센티미터면 옆 side corner point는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돼야 됩니다. 자, 한번 볼까요? 아, 이십사 센티미터. 딱 이십사 센티미터 나오죠? 정확하게 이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러면 side corner point는 살짝 이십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잘라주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머리 위치겠죠? 머리 위치가 많이 중요합니다. 자, 보니까 라인 여기까지 arcing 살짝 side base 하는 게 좋겠죠? 이쪽으로 자, 이게 제일 중요하죠. 여기서 지금 이렇게 수평 라인이 나왔습니다. 평대선이요. 한 단 더. 에프에스피 있는 부분까지 하겠습니다. 반대쪽. 자, 머리 위치 중요하죠. 이쪽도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십사 센티미터. 아, 보겠습니다. 이십사 센티미터. 이십사 센티미터. 딱, 어, 좋습니다. 살짝 사이드 베이스에서 딱 맞아 떨어지죠. 왜 얘가 십육 센티미터, 얘가 이십, side corner point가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돼야 되는지 예전에 설명 많이 드렸죠. 이 nape point, 이 nape point 부분과 이 side corner point 이 부분에서 이 턱선까지, 이 턱선까지 같은 선상이 있는 이 길이 차이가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팔 센티미터. 그래서 여기 십육 센티미터하고 여기 있는 이 길이 차이 팔 센티미터를 더해주면 이십사 센티미터가 나오는 겁니다. 자, 한 단 더 하겠습니다. 약간 뒤쪽으로 사이드 베이스 살짝 해주는 게 더 안정감이 있겠죠? 에프에스피 있는 부분까지 마저 올라가서 커팅하겠습니다. 길이가 거의 같죠? 커팅이 아주 잘 됐습니다. 센터 포인트 십오 센티미터가 주어졌습니다. 낮은 시술각으로 concave line으로 커팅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 커트 기법은 사이드는 razor etching으로 하고 이 인테리어 부분, 프린지와 이 부분은 notching 기법으로 커팅하겠습니다. 센터 포인트 십오 센티미터 살짝 비평형 상태로 약간의 concave line, 반대편도 손가락 위치 비평형. 한 단 더 드리겠습니다. 가운데 자, 비평행 notching 컷 하겠습니다. 요구사항에서 사이드는 후대각 parting하여 후대각 parting하여 razor etching 커트하라고 했습니다. Razor etching, 후대각 parting하여 razor etching, 직각 분배. 자, 이렇게 후대각 parting 직각 분배하면 자, 이런 식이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직각 분배.
이 부분 절대 잘라 먹으면 안 됩니다. 이 부분, 이 부분 잘라 먹으면 안 돼요. 이 부분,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잘라 먹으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연결했죠. 다시 후대각 parting, 직각 분배, 마지막 탄. 자, 이렇게 직각 분배해서 후대각 parting하여 직각 분배해서 커팅하라는 겁니다. 이 상태로 직각 분배해서, 자, 이 부분 잘라 먹으면 안 됩니다. 다시 아주 조심스럽게 잘라야 되겠죠? 잘못하면 많이 잘려나갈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한 단 더 하겠습니다. 후대각 parting에서 자, 직각 분배입니다. 자, 사이드, exterior 다 끝났습니다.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인테리어 부분을 커팅하겠습니다. 센터 포인트 십오 센티미터. 자, 우리가 여기 알아야 될 게 그렇게 길이가 많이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센터 포인트 십오 센티미터하고 nape point 십육 센티미터만 어, 두발 길이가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center top medium point, 이, 이 부분 낮은 시술각으로 했기 때문에 한 십칠 센티미터 나올 겁니다. 아마 한 십칠 센티미터. 센터 포인트가 십오 센티미터면 여기서 이 center top 이 부분이 가이드라인이 되겠습니다. 그림상으로 봤을 땐 약간 가벼운 느낌 있죠? 그러면 커팅을 먼저 해주고 가이드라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 이 center top medium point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에 고정 디자인 커트를 하겠습니다. 전대각 커팅을 해서 고정 디자인 라인 커팅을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서 이쪽으로, 자, 사십오 도 각도, 사십오 도 각도로 notching, notching, notching 커트라고 또 전대각 커팅, 자, 전대각 커팅 했죠? 그래서 직각 분배, 전환 레이어링이죠? 여기까지 끌고 와서 사십오 도 각도로, 사십오 도 각도로 그 다음도 전대각 parting이죠. 자, 전대각 parting에서 직각 분배, 직각 분배에서 center top medium point 사십오 도 각도. 자, 한 번 더 뒤쪽. 자, 전대각 라인이죠. 자, 이렇게 볼까요? 전대각 라인에서 직각 분배, 직각 분배 center top point 데까지 끌고 옵니다. 자, 이렇게. 자, 질감 처리는 bevel under로 하라고 했습니다. Bevel under로 하라는 거는 안으로 앞마름 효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하는 거죠. 가장 중요한 게 여기에서 이 레자나를 이렇게 사십오 도 각도로 하면 커팅이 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팔, 구십 도 정도 이렇게 세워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긁어줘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렇게 사십오 도로 들어가면 바로 잘립니다. 머리가 가이드라인이 싹 없어져요. 구조의 변화가 오죠? 이런 식으로 쓱쓱쓱쓱 가볍게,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시험장에서는 조심해야죠. 가이드가 잘리면. 만약에 이렇게 안에서 안 하고 바깥에서 하는 거는 bevel up이죠. 모발이 구조가 이렇게 위로 뻗치는 그런 형태가 만들어지죠. Bevel up은요. 지금 하는 거는 bevel under입니다. 자, 레저 테이퍼링 할 때는 힘을 빼고 하셔야 됩니다. 가볍게 가볍게 한 삼분의 일 지점에서 가볍게 가볍게. 자, 이걸로 구십구 페이지 미용장 마스터 실기 커트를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